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의 마지막 부분에 있는 말씀입니다. 욥기서 42장 16절로 17절까지의 말씀. 욥기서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어떻게 이 책이 끝나는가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욥이 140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4대를 보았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말씀이 잘 들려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학자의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이 늘 우리의 마음속에 머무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이 적용되어야 될 순간에 꼭 기억되고 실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엄청난 고난을 이겨낸 한 인물의 이야기가 성경의 한 권의 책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욥기서죠. 이 욥이라는 인물은요, 에스겔서 14장 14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어요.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에스겔서의 구절을 보면 이 욥이라는 인물이 누구하고 같이 이름이 적혀 있냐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노아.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라 이런 칭찬을 받았던 분이죠. 또 다니엘은요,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흠이 하나도 기록되어 있지 않은 그런 인물이에요. 근데 이 욥이 그 노아와 다니엘과 같이 이름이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욥이라는 분이 얼마나 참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려고 애썼던 분인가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욥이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살았나요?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10명의 자식들이 있었는데 다 죽어버렸어요. 그 많은 재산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병까지 걸립니다. 여러분, 아니 이렇게 성경에 다른 위대한 인물과 같이 어깨를 견줄 만한 욥이라면 좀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욥기는 우리의 이런 어떻게 보면 참 1차원적인 그런 순진한 생각을 완전히 고쳐주십니다. 욥기는 의로운 사람도 얼마든지 고난을 겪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사실 우리는요, 원인과 결과, 인과응보의 법칙에만 우리의 생각이 사로잡혀 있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요, 인과응보의 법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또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요. 욥처럼 고난받는 의인도 있고요, 성공한 악인들도 참 많아요. 인과응보의 법칙으로는요, 그걸 우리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욥기는 결국 우리 인간의 그 단편적인 생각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섭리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또 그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 자리로 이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욥기는 아주 긴 성경이에요. 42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그 마지막 구절은 아주 짧게 끝납니다. 42장 17절이 마지막 구절인데요. 이렇게 돼 있죠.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이것이 이제 욥기서의 마지막 구절이거든요. 근데 욥이 늙어서 죽었더라 이렇게만 표현해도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말하지 않고 표현 하나를 더 덧붙이죠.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늙어서 나이가 차서 죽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여기 나이가 차서 죽었다는 이 표현을 덧붙였을까? 여기에 나이가 차서 죽었다 이 표현은요, 그냥 나이가 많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이 욥에게 정하신 기간, 그 기간을 욥이 다 채웠다 그런 말이에요. 예. 자, 오늘 제가 전하는 말씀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을 잘 채우십시다. 성경이 말하는 복은요, 그저 벽에 무슨 칠할 때까지 오래오래 사는 게 복이 아니고, 그게 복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을 채우는 것, 그것이 복이다.
제가 죽음이 막연한 것이 아니고 실질적인 것이라는 것을 아주 인상 깊게 깨달았던 경우가 있는데, 제가 고등학교 3학년 시절에요. 2학년 때부터 이제 같은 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자리도 가까운 곳에 앉는 그런 친구였는데, 이 친구는 아침에 눈 뜨면 밤에 잘 때까지 하는 일이 팝송 부르는 거예요. 귀에다가 리시버 하나 꽂고 라디오 하나 들고 학교에 와요. 그래서 다른 애들은 뭐 쉬는 시간에 잠도 자고 뭐 공부도 하고 이러잖아요. 얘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라디오 들으면서 팝송을 따라 불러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친구를 부를 때 DJ라고 불렀어요. 맨날 그 노래만 부르니까. 근데 이 친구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여름방학 때 강가에 캠핑을 갔는데 그 강물에 빠져서 죽은 거예요. 방학이 끝나고 학교에 돌아와 보니까 그 자리가 비어있고 그 소문이 학교에 쫙 퍼져 있는 거예요. 야, DJ가 죽었대. 그 혈기왕성한 고등학교 시절에 처음으로, 아니, 죽음이 먼 세상 일이 아니구나. 내 바로 옆에 있던 친구가 이렇게 하루아침에 죽을 수도 있구나. 제가 그걸 아주 그때 깊게 실감할 수 있었어요. 자, 이처럼 젊은 나이에 간혹 이 세상을 먼저 떠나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참 안타까운 마음을 갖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그걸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젊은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난다 해도 그것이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을 다 채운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린 그걸 모르거든요. 예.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다 기한을 정해 놓으셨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기한을 정해 놓으셨는데 그 기한을 못 채우고 죽을 수도 있을까요? 예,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전도서 7장 17절에 보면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가 되지 말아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예. 이 구절을 읽으면 우리가 뭘 깨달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너무 악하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너무 어리석기 때문에 실제로 하나님이 정하신 기한을 못 채우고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착하게 살면 오래 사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착하게 살면 오래 사나요? 맞는 말이에요? 대체로 맞는 말이에요. 대체로. 대체로 맞지만 항상 맞는 말은 아니다. 예. 성경이 가르치시는 올바른 말은 이거예요. 선한 사람은 하나님이 정하신 날을 다 채우고 죽는다. 이게 성경이 가르치시는 진리예요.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은요, 죽음에 대해서 초연할 수 있어요. 나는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을 다 채우고 그 이후에는 더 좋은 곳으로 간다. 이렇게 우리 생각하면 하루하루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내 생명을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과일도요, 제때 수확하는 것이 제일 맛이 좋아요. 간혹 철이 지나서 늦게 수확하는 과일이 있는데 별로 맛이 좋지 않습니다. 너무 늦게까지 맛을 내려 하다가 오히려 그 맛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요. 서리가 내리면 다 얼어 죽고요. 예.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고 적당한 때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그리고 그 적당한 때라는 것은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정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거예요. 예. 물론 하나님께 벌을 받는 사람들은 아까 살펴본 말씀에 의하면 이 기한이 얼마든지 앞당겨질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 신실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두 가지 은혜가 있는데, 첫째는 기한 전에 빨리 데려가시지 않으신다. 두 번째, 기한이 지나서 질질 끌지도 않으신다. <laughs> 예. 그래서 지혜로운 성도는 이렇게 기도해요. 주님, 잘 될 때 내려오게 해주세요. 건강할 때 불러주세요. 예. 무조건 장수가 복이라고 끝까지 버티려 하다가는 오히려 안 좋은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남유다에 20명의 왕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13번째 왕 히스기야가 아주 유명한 왕이에요. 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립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냐면 통곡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제 생명을 좀 연장시켜 주세요. 저 지금껏 하나님 앞에 그래서 잘 살라고 애썼잖아요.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사실 하나님은 이미 이사야를 보내가지고 네가 죽을 것이니까 준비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히스기야가 이렇게 막 떼를 쓰면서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마지못해서 15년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어요.
히스기야가 너무너무 좋았던 거예요. 15년 연장을 받아가지고. 그런데 이 연장받은 15년 동안에 히스기야가 큰 잘못을 두 가지나 저지르고 맙니다. 하나는 이제 병이 나았으니까 주변에 있는 나라에서 사신을 보냈어요. 바벨론에서 사신을 보내서 아이고 대왕 왕이시여, 이렇게 죽을 병에 걸리셨다고 하더니 이렇게 잘 회복하셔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사신이 온 거예요. 바빌론 사신이. 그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살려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말 안 했어요. 그리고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 자기의 보물 창고를 쫙 열어서 보여드렸어요. 그 바벨론 사신에게 자기의 보물 창고를 자랑을 한 거예요. 예. 하하, 뭐 그거 가지고 놀라십니까? 사실 제가 이 정도로 부유하고 능력이 있습니다. 이걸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바벨론 사신에게 자기의 보물을 자랑했다니까요. 하나님이 이 모습에 너무 진노하셨어요. 그래서 선지자 이사야를 다시 한번 보내십니다. 네가 그 바빌론 사신에게 자랑스럽게 보여준 그 보물들을 다 바벨론에게 빼앗길 것이다. 여러분, 실제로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남유다가 나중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거든요. 모든 보물을 다 바벨론에 뺏깁니다. 자, 두 번째, 이 15년 동안 히스기야가 뭘 잘못했느냐? 이 15년의 기간 동안에 아들을 하나 낳았어요. 이 아들을 낳았는데 이 아들이 남유다의 그 20명의 왕들 중에서 가장 영적으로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 왕이었어요. 그래서 이 히스기야가 죽고 이 므낫세가 남유다를 다스릴 때 무려 55년을 다스리는데 그때 나라를 완전히 다시 일어설 수 없게끔 영적으로 완전히 망가뜨려 놓습니다. 이 므낫세는 자기가 왕인데요. 자기 아들을 불에 태워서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바쳐요. 솔로몬 왕이 세운 그 성전이 있잖아요. 그 성전에 우상을 조각을 해가지고 그걸 거기다 들여놓습니다. 바알과 아세라를 아주 음란하게 섬겼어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각하게 되죠. 만약 히스기야가 15년의 생명을 연장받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그렇죠? 예. 므낫세가 아마 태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물론 역사에 가정이 있을 수 없지만 그런 안타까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게 적당한 때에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이 가장 복이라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신실하신 농부로 비유하는 표현이 자주 등장해요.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라. 하나님을 농부에 비유했거든요. 여러분, 신실한 농부는요 제때에 곡식을 거둡니다. 밭에 오랫동안 팽개쳐 두지 않아요. 곡식이 익으면 딱 추수해서 곳간에 드립니다. 만약 그때 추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삭이 다 말라붙어요. 곰팡이가 피어요. 가치가 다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제때 추수되는 것이 곡식에게는 복이 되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은 무조건 오래 살면 좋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퍼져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한을 잘 누리고 그 기한이 끝나면 즉시 천국에 부름받는 것이 우리의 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기한대로 살다가 정한 때에 가겠다. 이게 정답입니다. 무조건 오래 살게 해주세요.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욥은요, 몇 살 때 그런 재앙을 당했는지 우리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추측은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욥이 나중에 회복이 될 때 뭐든지 다 두 배로 주셨거든요. 근데 16절에 보면 욥이 그 이후에 140년을 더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욥이 70세 때 그런 재앙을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재앙을 회복시켜 주시고 갑절로 모든 걸 주셨으니까 70살에 두 배인 140살을 더 주셔서 이렇게 보면 욥은 210세까지 산 것이 됩니다. 욥이 살았던 시대가 아브라함과 동시대거든요. 아브라함도 175세를 살았죠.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의 수명은 우리가 누리는 지금의 수명보다는 훨씬 더 길었던 것 같아요. 자, 욥이 210살이 되었을 때 70세 때 자기가 당했던 고난이 아마 생각이 났었겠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욥은 그 시간을 어떻게 기억했을까? 사실 그 시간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고난의 최대 한도, 맥시멈을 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더 좋겠다, 죽고 싶다 라고 생각될 정도의 그런 괴로웠던 시간이었을 거예요. 비참이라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전 재산도 잃고 뭐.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재산을 잃은 슬픔을 알 수가 없죠. 간혹 신문 같은 데 보면 퇴직자들이 무슨 은퇴하면서 어떤 그 퇴직금을 받는데 그걸 어디에 투자했다가 사기를 당하면 거기 비관해가지고요 목숨을 끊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재산을 잃어버린다는 거는 정말 엄청난 그런 고난이죠. 그런가 하면 10명의 자녀를 한날 한시에 잃어버립니다. 한날 한시에 10명의 자녀가 다 동시에 죽었어요. 여러분, 자녀 여러 명 키우다가 한 자녀만 잘못돼도 부모는 기절해요. 그렇죠? 근데 10명의 자녀가 한순간에 다 사고를 당했으니 그러고도 욥이 살아있었다는 게 저는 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게다가 온몸에 병이 들죠. 부인마저 자기를 편들지 않아요. 주인마저 자기를 비난합니다. 게다가 친구들이라고 찾아왔는데 찾아와서 복장 터지는 소리만 하는 거예요. 너 잘못했지? 잘못했지? 이 소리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욥이 경험한 이 고난이라는 것은 재물 다 잃어버렸죠. 자식 다 잃어버렸죠. 어? 부인에게도 비난을 받죠. 친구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하죠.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욥기의 마지막은 어떻게 끝을 맺느냐? 가장 아름답고 가장 풍성한 회복이 일어나요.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 14,000과 낙타 6,000과 소 1,000겨리와 암나귀 1,000을 두었고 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다. 그러니까 그렇게 고난을 당했던 욥에게 모든 것이 다 회복이 됩니다. 두 배로 회복이 돼요. 자, 이렇게 모든 것이 다 회복되었다 해도 욥의 기억 속에 그 자기가 고난당했던 그 기간을 되돌아보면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그렇죠? 아, 그때가 좋았어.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 이런 생각은 아마 눈곱만큼도 안 했을 겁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그 시절은 정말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었어. 그 고통은 정말 아무런 쓸데없는 고통이었어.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욥은 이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만나 뵙게 됩니다. 욥기서 42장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그 고난을 겪은 후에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그 시간, 그러나 그 시간도 그 시간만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 고통의 시간이 욥의 인생을 완전히 성숙시킨 변화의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그 견디기 어려운 고통의 시간이 커다란 돌덩어리를 멋진 조각품으로 변화시키는 그 끌과 망치와 같은 그런 역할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요, 아주 열정적인 조각가세요. 그래서 우리를 돌덩어리 그대로 남겨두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모양을 잘 살펴보시고 우리의 재질을 잘 살펴보시고 거기에 맞게 조심스럽게 망치질을 하시고 깎고 다듬어 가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기간 동안에 하시는 일이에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나를 이렇게 깎아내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 시간이 나에게 무슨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서 와, 나는 이제 다 깨져버리는구나. 내 인생은 끝이구나. 우리가 때로 이렇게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바로 이 고통의 시간을 통해서만 변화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어져 가는 거죠. 저나 여러분이나 다 나이가 차서 죽게 될 마지막 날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다 똑같은 고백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다듬어 오셨구나. 나를 지금까지 빚어 오셨구나. 우리 장로교회 창시자였던 존 캘빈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을 때 계속해서 로마서 8장 18절의 말씀을 암송했다고 합니다. 로마서 8장 18절은 이런 구절이에요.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 구절을 캘빈은 15번을 암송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16번째는 끝까지 암송하지 못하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마지막 순간에 어떤 구절을 암송하며 하나님을 만나뵐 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에게 남은 인생의 마지막 시간들이 바로 그 구절을 찾아내는 그런 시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욥을 통해서 우리 삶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는데, 복 중에서 가장 큰 복이 무슨 복이라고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간을 다 채우는 복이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이 복을 함께 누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욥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욥에게는 너무도 큰 고통이 있었지만 그 고통의 과정을 통해서 욥은 다듬어졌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회복을 맞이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큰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기한을 다 채우고 하나님께 부름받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시간, 아버지, 우리가 그 시간을 믿음으로, 사랑으로, 소망으로 꽉꽉 채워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에 기쁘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